야, 얘 잘 봐. 분모 어디로 가?
영.
영. 분자도 영으로 가는 건 확실하죠.
네.
근데 이거 자체가 미분계수가 될 수가 아예 없어요. 이유는요?
양쪽에서 들어가서.
그렇죠. 하나가 고정돼 있고 하나가 열심히 다가가야 된다고 했죠.
네.
두 개가 동시에 한 점으로 다가가면 곤란하다고요. 쟤는 저러면 안 돼요. 그래서 얘를 잘 봐요. 하나의 고정돼 있는 점을 먼저 만들어 봅시다. 근데 그걸 만드는 방법은 너무 간단하죠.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보, 보세요. 이거 일로 가잖아요.
네.
에프 일로 가죠. 에프 일 빼면 돼요. 강제로 뺐죠. 강제로 뭐 하면 돼요?
더해.
좋아요.
더하면 식이 달라집니까? 안 달라집니다.
아니요.
그리고 뭐 하면 돼요?
뒤에 거 써요.
이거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얘를요 이렇게 써볼게요. 이거죠. 됐나요? 얘 잘 봐봐요. 아까 전에도 연습을 했으니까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이거랑 똑같아야 되죠. 됩니까?
네.
네.
얘는요, 우리 사실 이렇게도 설명을 하긴 하거든요. 얘는 사실 여기다가 그냥 이 쓰면 끝이긴 한데요. 우리 그렇게 하지 말고요. 앞으로 한동안만큼은, 이게 당연히 고삼 되면 좀 달라져요, 얘기가. 앞으로 한동안만큼은 꼭 이렇게 합시다. 앞에 값이 뒤에 값으로 다가가는 걸로 하죠. 언제나. 자, 봐요. 얘를요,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겠습니까? 마이너스를 앞으로 끄집어내고요. 여기 봐봐요. 앞에 값이 뒤로 다가가요 라고 항상 정합시다. 우리끼리의 약속입니다. 사실 이거 자체도 정의를 내려서 나중에 가르쳐 줄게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이거 이해해요?
네.
자, 계속 갈게요. 아, 이거 평균 변화율이고 싶은데 그러려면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된다는 감이 옵니까?
네. 네.
그럼 마이너스를 얘한테 주죠. 그리고 이를 곱하고 이를 곱하면 돼요. 그럼 얘를 뭐라고 읽죠? 이 에프 프라임 일 더하기 마이너스 얘한테 갔으니까 이거 자체가 f prime 일이니까 똑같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됩니다. 어렵나요?
아니요.
끝났어요. 그러면 이게 얼마다라는 겁니까? 팔이라는 거죠. 일단 원래 이거 자체 하나의 문제긴 합니다. 근데 이건 문제가 두 개가 섞여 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한 문제를 풀었고요. 나머지 연결된 한 문제를 더 풀어볼게요. 봐보세요.
잘 봐, 찐따들아. 어, 어휴, 어휴, 나도 모르게. 잘 봐요. 니네가 니네가 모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습니다. 사실 내가 이거는 설명 안 하고 싶은데, 오케이? 아, 오케이. 그거 건너뛰고 다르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외우면 안 될 쓰레기 같은 게 하나 있어서 그냥 그냥 건너뛸게요. 잘 봐봐요. 일단 얘는 누가 봐도 평균 변화율 아니죠.
네.
평균 변화율이 되기 위해선 얘가 얘랑 똑같이 생겨야 해요. 맞죠?
네.
그러면 이렇게 일단 썼다고 칩시다.
네.
근데 얘는 원래 없는 거잖아요. 이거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원래 있던 누구가?
마이너스.
그냥 뒤에 있으면 되는 거죠. 이게 얼마죠? F prime 일입니다. 알아먹겠어요, 친구들?
네.
자, 위에 거 볼게요. x 팔승 마이너스 일이죠.
네.
이거 영차 영차 이렇게 해서 얘를 또 잘라서 어떻게 쓰죠? 이렇게 또 쓰죠?
네.
또 이렇게요. 이렇게 가리키겠습니다.
네.
알겠죠?
네.
됐습니까?
네.
오케이. 그래서 얘를 집어넣으면 일을, 일을 집어넣는 거니까 맞죠? 이 나오죠?
이,
이 나오죠? 이 나오죠? 이가 몇 번?
세 번,
세 번. 따라서 팔. 답은요? F prime 일이 이죠?
약,
F prime 일이 이죠? 집어넣으면 십육이 정답일 거예요.
네.
됐습니까?
네.